네, 안녕하십니까. 코인 집중, 코인, 코인 뉴스 일 타 인사드립니다. 아, 갑자기 말이 떨리네요, 여러분들. 자, 오늘 온톨로지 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온톨로지 코인이 어, 유월 일일부터 좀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요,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규제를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강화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규제 계속적으로 관리하겠다. 거기에 따라서 세금도 때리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중국에서는 지금 현재 홍콩을 비롯해서 홍콩에서 얼마 전에 어, 중국 코인, 아, 네, 아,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 라이선스, 거래소 라이선스를 취득을 하면서 이제부터 어, 거래를 어, 시작을 할 것이다라는 이런 기대감이 홍콩에서 좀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바로 유월 일일부터 좀 진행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홍콩이 들어오니까 그 옆 나라 누굽니까? 중국이죠, 여러분들. 중국. 중국에서도 어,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암호화폐에 대한 거래를 규제를 하고 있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활발한 어, 거래가 진행이 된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네오코인하고 네오코인하고 네오코인 아래 바로 있는 코인이 뭡니까, 여러분? 온톨로지 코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온톨로지. 온톨로지랑 어, 네오코인이랑 같이 여러분들이 좀 봐줘야 되는 것이고, 어, 지금 어, 최근에 수급이 한 번 정도 세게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거래량도 터졌기 때문에 이 바닥권에서 N자 파동으로 어, 돌아나갈 가능, 가능성이 있는 코인 바로 온톨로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온톨로지 코인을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무조건 전고점 돌파를 해서 단기간에 오백이십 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를 안 하면 땅을 치고 평생 후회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봐줘야 되는 것이고, 어, 중요한 내용들 어, 몇 가지 좀 정리를 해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해서 삼 차 붐이 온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최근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가상화폐 시장이 세 번째 중흥기를 맞을 것으로 전망이 제기됐다. 미국은 규제를 강화를 하고 중국은 완화를 하면서 중국에 대한 자금이 재유입이 되고 비트코인에 대한 발행량이 줄어드는 반감기를 앞두고 있어서다라는 겁니다. 지금 어, 중국에 대한 자본이 지금 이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 홍콩에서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선스를 통한 허가가 날 것이다라는 소식으로 지금 현재 중국에 대한 자본 유입이라는 기대감이 시장에서 견인으로 하는 힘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오코인 상승하게 되면 온톨로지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온톨로지 크게 상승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바닥권에서 주가가 상승을 하기 전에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장기 목표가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점 가격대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고 중장기 목표가까지도 끌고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자, 아랫번호로 온톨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온톨로지 코인에 대해서 중장기 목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자, 보시면은 온톨로지 코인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요 가격대를 좀 돌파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 가격대, 요 가격대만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단기간에 사백사십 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른 코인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중국 코인 계속적으로 봐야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 밀크코인으로 여러분들 단기간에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밀크코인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어, 소통방 링크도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밀크코인으로, 어, 매수를 해서 단기간에, 어, 육십삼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냈습니다. 한 이십육 점 오구 퍼센트로 주-, 수익을 냈었는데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수익을 내주고 있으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테니까, 어, 아랫번호로, 어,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카톡방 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요. 그 안에서 하루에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십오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해드릴 수, 해줄 수 있는 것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 어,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온톨로지 코인에 대해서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좀 가지고 왔고요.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아랫번호로 여러분 뭡니까? 온톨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세요. 여러분. 온톨이라고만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어, 매수 타이밍 그리고 중장기 목표가 주식 총 수대비 유통 물량 계산을 해서 산술적으로 통계값을 냈다라는 거 여러분들. 바로바로 요 저점 부분에서 얼마 얼마 원 저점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게 되시면은 온톨로지 코인으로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빠르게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구독만 눌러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바로 대응자료 문자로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함에 있어서 좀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본질을 알아야 우리가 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한 내용은 우리가 코인을 매수를 했었을 때 바로바로 어, 하루에서 이틀 정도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먹고 나와야 되는 게 바로 코인 투자라는 겁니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했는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 떨어지고 또 물 탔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떨어지고 또 물 탔는데 다 돈을, 돈이 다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되면 사람이 지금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고 내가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지 손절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어, 중장기적으로 물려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일 탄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코인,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계속 물려 있어야 되는가? 대책은 없는가? 원금 회복은 도대체 언제 가능한 것인가? 많은 분들이 어, 계속적으로 고민을 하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어, 극복을 해, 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듣고 나가시게 되시면, 어, 여러분들 코인 인생에, 코인 인생에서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대하는 태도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일 타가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올라가는 종목을 최우선적으로 선정을 해서 최우선으로 선별을 해서, 어, 구독자분들이나, 어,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어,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냐? 뭐 에이다 코인, 뭐 밀크 코인 이렇게 이름만 이쁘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몰빵을 하시게 되면 안 되고 상승할 수 있는 이유와 목표가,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서 우리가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같이 한번 선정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노력들이 한 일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정도만 간다라고 하면, 아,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이 코인이 상승을 하는구나, 아, 저런 이유로 인해서 이 코인이 폭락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핵심만 여러분들이 안다라고 하더라도 코인 투자를 굉장히 또 쉽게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게 되시면 여러분들도 원금 회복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 중요한 내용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이제, 어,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오전, 오후 브리핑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주간장은 전일 상승 대비 조정 구간을 거치며 안정화 작업을 진행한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현 구간에서부터 반등을 잡아낼 것인지 아니면 장기 저점 부근에서 저점을 높여갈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선택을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라고 제가 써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나서 제가 옆에로 어, 코멘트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인가 아니면 우리가 매도할 타이밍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하루하루 매일마다 중요한 내용들 계속적으로 쏟아지고 있죠. 많은 내용들이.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비트코인이 휘청휘청합니다. 방향성이 왔다 갔다 위로 내려갔다 아래로 내려갔다 아주 발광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이런 뉴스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어, 확인을 하고 모니터링을 해야 우리가 비트코인에서 살아남는 그런 어, 수익을 우리가 챙길 수 있다. 원금 회복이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최근에 제가 이제 밀크코인 여러분들한테 어, 추천을 드려서 밀크코인으로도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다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점심 먹느냐 매도 안 했는 분들 수익 대박 나겠네요. 어, 밀크로 두 번 익절했습니다. 점심 먹고 후식으로 수익금이 후덜덜. 한 번 먹고 빠진 종목 다시 어, 진입하셔서 반신반의 했는데 어, 수익 먹고 나왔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 밀크코인으로도 많이 보신 분들 어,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또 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하루마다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어, 한번 받아보시면서 같이 한번 좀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코인을 여러분들 때, 어, 문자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 카톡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데, 어, 요렇게 이제 밀크코인이 만약에 추천이 나갔을 때는 지금 차트 분석과 그리고 밀크코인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대학 다니시는 분들도 아, 이 코인이 왜 올라가는지 알아야 우리가 매수를 하던 말던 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제가 다짜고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을 드린다라는 거죠. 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 무료 추천주가 나갈 때 어, 지지와 저항 차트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거래량 거래대금 분석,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세 박자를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 어, 좀 낮을, 어, 좀 잃기, 잃기, 잃, 잃을 확률이 현저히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들이 따라오시게 되시면 어, 충분히 여러분들 많이 도움 받아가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삼월 총 수익률 마감이 되었습니다. 삼월 달에 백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고, 여기 보시면은, 어, 파란색으로도 여러분들 손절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손절이 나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때는 어떻게? 플러스 오 퍼센트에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손절은 짧게, 수익은 길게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손익비 관점에서 봤었을 때 우리가 수익을 좀 더 크게 어, 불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사월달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하락장이 조금 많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어, 사월달 총 수익률 팔십칠 점 구삼 퍼센트로 좀 마감을 하였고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어, 밀크코인으로 여러분 십칠 점 육육 퍼센트, 그리고 밀크코인으로 팔 점 이일 퍼센트 두 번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와서 지금 밀크코인으로만 어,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제가 많은 정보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립니다. 만약에 카톡방 링크로 만약에 들어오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랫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어, 시크릿 정보 공유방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링크 타고 카톡방으로 들어오시게 되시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그리고 대응 전략, 그리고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어, 일 타 믿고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코인 정보, 코인 뉴스, 코인 집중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연구를 해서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어, 모든 정보는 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